관계 형성이 끝나서 진단 및 측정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상담자는 반드시 가장 먼저 내담자의 인지적 명확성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인지적 명확성이란 일반적으로 상식적인 그리고 합리적인 또한 정상적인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내담자가 이러한 인지적 명확성이 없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는 직업상담을 계속 진행을 한다는 게 의미가 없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직업상담으로 직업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적응을 하지 못하고 또 마찬가지 상태가 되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사람들은 직업상담이 아니라 개인상담이나 심리치료를 받아야 한다. 이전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인지적 명확성 부족의 유형은 한 6가지 정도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이 있습니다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 오정보. 예를 들면 대학을 나오지 못하면 직장을 구할 수 없다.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가 잘못 알고 있는 경우 또는 정보를 잘못 전달받은 경우, 이러한 경우를 단순 오정보라고 하고, 이러한 경우에는 객관적이고 타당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논리적으로 분석을 해주면서 인지적 명확성 부족을 해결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복잡한 오정보. 예를 들면 진실과 오정보가 섞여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진실과 오정보가 섞여 있는 경우를 복잡한 오정보라고 하고, 예를 든다면 내담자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학을 나온 사람만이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복잡한 오정보를 가지고 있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적 명확성 부족 유형에 대해서는 단순 오정보와 마찬가지로 객관적이고 타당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논리적인 분석도 같이 해 주어야 합니다. 사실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대학을 나왔다라고 해서 취업이 되고 대학을 나오지 않았다라고 해서 취업이 되는 세상이 아니죠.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취업 능력은 어떠한 회사에서 어떠한 직업에서 필요로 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능력으로 보이고, 사실 학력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서울대를 나왔건 연대 고대를 나왔건 그런 것들은 무관하게 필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구체성의 결여. 1번과 2번과 같은 내용을 내담자에게 들은 상담자가 질문을 합니다. 그런 얘기를 어디에서 들었느냐? 그랬더니 내담자가 주변 사람들에게서 들었다. 만약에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구체성이 결여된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주장을 하려고 하면 그 근거가 분명해야 하는데 주변 사람들에서 들었다라는 것은 신뢰할 만한 판단 근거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상담자는 구체화하기를 해주어야 한다. 네 번째, 인지적 명확성 부족의 유형. 가정된 불가능, 불가피성. 예를 들면 내담자가 자기는 대학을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로 취업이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인지적 명확성이 부족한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논리적 분석과 동시에 격려를 해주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가정된 불가능, 불가피성에는 논리적 분석과 격려를 해주어야 한다. 다섯 번째, 원인과 결과의 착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아무리 일을 해도 돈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직장에 취업을 해서 돈을 벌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건 원인과 결과가 착오가 되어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일을 해도 돈이 벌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돈이 안 되는 일을 무지하게 열심히 한 거겠죠. 그래서 돈이 안 모이는 걸 겁니다. 직업상담사 실기시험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공부해도 나는 실기시험에서 계속 떨어진다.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실기시험에 나오지 않는 영역만 공부를 하든지 되지도 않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를 해도 실기시험에 합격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실기시험은 대단히 단순한 시험이고 기본적인 개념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한다면 떨어질 수 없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의 착오가 생긴 경우에는 논리적으로 분석을 해줘야 된다. 여섯 번째, 인지적 명확성 부족의 파행적인 의사소통. 정상적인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경우를 사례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것은 울거나 화를 내거나 난폭한 행동을 하거나 이런 경우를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은 이것은 무엇이냐면 저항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담자가 파행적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은 내담자가 저항 상태에 있다는 것으로 보아야 되고, 왜 이러한 저항을 보이는 것인지 상담자는 다시 그러한 저항에 초점을 맞추어서 저항을 해석하여야 한다. 인지적 명확성의 확인은 기본적인 학습 영역에 포함이 되고요. 실기시험에 가장 쉽게 합격을 하는 방법은 해야 할 걸 열심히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걸 과감히 포기하는 것. 그게 실기시험에 가장 편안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